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정신질환 또는 정신장애에서 회복하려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국가통계에 의하면 2022년 한 해 동안 약 259만 명의 사람들이 정신질환으로 치료를 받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체 인구의 5%에 해당하는 수치예요. 인구 100명 중 5명은 정신질환으로 병원을 방문하거나 입원 치료를 받았다는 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질환이나 정신장애에 대한 편견이나 선입견은 한국 사회에서 무척이나 크고 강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차별 속에서 정신장애인의 회복을 이야기하려면 길고도 먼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정신질환을 가지거나 정신장애 당사자에게 진정한 회복이란 무엇인지, 그 회복의 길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무엇인지 알아보려 합니다. 우선 정신적 어려움을 겪을 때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고 어떤 가치를 지향해야 하는지 생각해 볼까요? 정신질환을 처음 알게 됐을 때 사람들은 당황하고 놀라게 됩니다. 특히 정신과에서 정신질환 진단을 받으면 당혹감을 넘어 충격을 받게 되고 무너질 것 같은 좌절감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그럴 때 필요한 것은 회복할 수 있어 라는 한마디의 말입니다. 회복이란 병의 완전한 치료가 아니더라도 병을 가지고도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신질환 또는 정신장애 치료는 보통 증상의 완화, 병증의 치료를 많이 생각하지만 회복은 병증이 있더라도 일상을 가치 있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정신질환을 관리하면서도 공부나 일을 하고 평범한 일상을 사는 것, 병에 걸리기 이전의 삶을 회복해 사는 것을 말합니다. 회복을 위해서 약물 관리를 많이 강조하지만 삶의 회복으로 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가족 그리고 사회적 지지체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쉽지는 않으나 당사자들은 자기 병증에 대해 수용적 태도를 가지고 병에 대한 충분한 지식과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가까이 있는 가족들이나 친구들도 당사자들을 이해하고 지지해줘야 하죠. 주변의 공감과 지지가 당사자가 일상을 살아가는 힘이 되며 쉽게 치료되지 않을 때에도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 사회적으로도 정신질환이나 정신장애에 대해 기피하기보다 이해하려고 하고 회복을 위한 사회 서비스를 많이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러한 서비스가 정신장애인에게 사회적 안전망이 되어 더 빠르게 회복할 수 있게 합니다.
그렇다면 당사자들은 이러한 지지체계를 찾기 위해 어디에 문을 두드릴 수 있을까요? 당사자 단체나 사회의 여러 복지기관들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당사자 단체는 당사자를 공감해주고 당사자들끼리 이야기를 터놓을 수 있고 병증 관리의 노하우를 나눌 수 있어 유용합니다. 사회활동을 다시 시작하기 위해 필요한 사회복지 자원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다양한 회복 프로그램을 통해 자존감도 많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당사자를 위해 주변인들은 정신장애 당사자의 인식 개선에 동참하고 당사자 단체나 사회복지기관의 프로그램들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는 한 당사자 단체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서울에 생긴 전국 정신장애인 권익옹호 기관인데요. 당사자들이 운영하는 단체라는 점에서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병증에 따른 조연 세션, 조울 세션 등 자조 모임을 진행해 여기에 참여할 수도 있고 권익옹호기관이 발간하는 수필집에 집필진으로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회복 이야기를 담은 팟캐스트 인터뷰 녹음에 참여할 수도 있고 동료지원가 아카데미라는 교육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타운 홀 미팅을 열어 지방에서 정신장애 인식 개선을 위한 강연회도 한다니 청중으로도 참여해 볼 수 있습니다. 당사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열려있는 기관인데요. 따뜻한 지지 속에서 당사자 활동가들의 응원을 들으며 회복의 길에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인스타그램이나 홈페이지, 카카오톡 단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 온 오프라인으로 한번 참여해보세요. 전국 정신장애인 권익옹호기관 외에도 많은 당사자 기관 그리고 사회복지기관들이 있는데요. 이런 기관에 참여하면서 유대관계를 맺어간다면 일상의 회복도 더 빨라질 것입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전국 정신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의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제루샤님의 한 줄 인터뷰를 만나보며 오늘 당사자의 회복에 관한 영상을 마치려 합니다. 마음도 정신도 건강한 삶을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저에게 회복이란 제 삶을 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권익을 진정으로 옹호하는 것이란 험난했던 과거가 내 잘못이 아님을 알게 되고 그 결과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가장 좋았던 프로그램은 자조모임 히어링 보이스 세션이었는데요. 진행을 해주시는 교수님의 애정이 가뭄의 단비 같았어요. 저는 서로 싸우는 사회가 아닌 이해하고 배려하는 사회를 바랍니다.